페퍼스와 하이패스의 경기 1세트 라인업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박정아, 테일러, 염어르엉, 이한비, 박사랑, 장위 선수고요. 3대4. 리시브 길어요. 넘어갔습니다. 동점 찬스볼입니다. 길게 다시 김다은 세터 붙었습니다.
네.
박정아, 네, 첫 득점.
됐어요. 지금은 박사랑 선수가 아주 차분하게 잘 올려줬고 가끔 이 리듬이 안 맞을 때는 내가 생각했던 타임보다 더 미리 간단 말이에요.
예,
네, 이 부분을 잘 조율이 돼야 됩니다.
여러 번의 공격 시도 끝에 박정아 선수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8대8 동점. 타나차 김다은 따라갑니다. 니콜로바에게 네트 맞고 스피드가 떨어집니다. 반격에 테일러, 한 손 디그입니다. 자, 왼쪽 가는데요. 강소휘.
자, 다시 가나요?
예, 두 번째 붙여줍니다. 힘있게 밀었지만 바운드가 됐습니다.
그렇죠?
반격에 이한비.
네.
강소휘와 이한비의 대결입니다. 세 번째 강소휘. 자, 다시 가나요? 오른쪽입니다. 오픈 연타로 득점합니다.
자, 네. 오늘 김다은 선수의 그 토스 타이밍은 일정하지 않아요.
예,
일단 볼 밑으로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지금 날아다니면서 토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갑니다.
그렇습니다. 연속 3득점을 하면서 앞서가는 페퍼스입니다. 니콜로바의 공격. 왼쪽에 강소휘. 자, 끈질기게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쳐냅니다. 이한비 득점.
자, 이한비 선수의 장점이에요. 이런 볼에 대해서 주저하지 않고 과감한 스윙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들어가면서 네,
야, 힘있게. 네. 하고 있잖아요.
그러네요.
네.
네, 15대 10. 연속 7득점. 자, 연속 8득점의 기회입니다. 니콜로바 준비. 스파이크! 걷어 올렸습니다. 다시 갑니다. 왼쪽 강소휘. 자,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테일러 밀어넣기. 오른쪽입니다. 푸시하고 있는 니콜로바. 중앙 후위 공격 성공입니다.
자, 필요하죠, 필요하죠.
네,
가장 그 외국인 선수의 역할을 해줘야 될 이 타이밍에 테일러 선수 지금 공격 안 되죠.
네,
가운데서 지금 안 뚫리고 있죠. 좋은 후위 공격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점수 내줬더라면 정말 분위기가 처질 뻔했던 페퍼저축은행인데요. 박정아 선수의 후위 득점이 나왔습니다. 왼쪽입니다. 박정아 성공입니다.
네.
네, 자, 오늘 강소휘 선수와 박정아 선수의 공격 대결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우리 세터와 나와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서로 필요에 의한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리시브 됐습니다. 짧게, 자, 박수빈 선수가 들어와 있고요.
네. 자, 전체적으로 페퍼저축은행이 서브 리시브가 안 되는 게 지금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금 세터와 공격수들의 박자가 맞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강서브인데요. 살립니다. 가까운 쪽 박정아. 다시 김다은 세터. 타나차. 박정아의 반격 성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박정아 선수가 이제 뭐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40%.
그러니까 지난 경기 때 이제 장소연 감독이 좀 일찍 뺐는데 배려 1세트 2점 남았습니다.
네.
오른쪽에 테일러. 다시 박정아.
네.
네, 맞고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유일하게 박정아 선수가 6득점에 42%의 성공률이고 지금 테일러 선수 1득점, 이한비 선수도 1득점.
예,
조금 더 분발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묵직한 서브 잘 봤습니다. 네, 니콜로바.
네. 지금은 타이밍이 좋아요.
예,
김다은 선수가 여기서 좀 잘 견뎌내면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할 걸로 보이고요.
예,
다만 강소휘 선수에게 간 볼이 부담을 좀 빨리 떨어뜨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2대2 동점. 박정아 들어가는 타이밍 좋아요. 네.
박사랑 선수가 깜짝 놀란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토스 실수가 나왔잖아요.
예. 자, 끝까지 집중하면서 컨택을 했던 박정아 선수입니다.
네.
높이 달라고 계속 요구를 하고 있는 강소휘 선수입니다. 오른쪽. 자, 다시 한번 강소휘 페인트. 어르헝의 연결 넘겼습니다. 김다은 세터. 끝까지 갑니다. 자, 그러나 수비하는 박정아. 랠리 길게 이어지는데요. 붙었습니다. 다시 페퍼저축은행 가운데 김세빈이 올립니다. 쳐내기 시도. 테일러 약해요. 어르헝. 네.
네.
아, 임명옥 선수 머리 맞고 터치아웃입니다.
막힌 통로를 뚫어버리는 시원한 공격 득점을 했는데요. 왼쪽에 박정아 넘길까요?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네.
포인트 범실.
아, 이런 볼이 좀 넘어가서 레디가 계속되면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한 번 자리 잡으면 10년 이상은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박정아입니다.
됐어요?
예, 강소휘가 잘 따라갔고요.
오, 네.
블로킹 테일러. 10대 12.
박정아 선수 다 함께 오른손 높이 들어봅시다. 힘을 모아.
박정아 선수의 서브입니다. 서브 득점 박정아.
석점! 네.
네.
그래도 박정아 선수가 지난 경기 아니 거의 안 뛰었잖아요.
네.
쉬어진 보람이 있네. 오늘까지 경기를 못했으면 연습해야죠.
그렇습니다. <laughs> 예, 선수가 바로 김다은 세터인데요.
네.
올라갑니다. 테일러. 자, 이제 타이밍은 맞고 있어요. 타나차 짧게. 오늘 짧은 공격으로 효과를 보고 있는 타나차 선수인데요. 임명옥 가볍게 수비합니다. 반격의 타나차. 유효블락이 됐습니다. 왼쪽 박정아 추격합니다.
아, 네. 결국 마침표는 박정아 선수.
네.
너무 힘들어 보이긴 해요. 왜냐하면 선수들이 움직임이 굉장히 쉽게 쉽게 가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래도 어쨌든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타임아웃. 페퍼저축은행 이한비
네. 네.
다시 통과.
그래도 일단 박정아 선수와 이한비 선수가 물꼬를 트고 있습니다.
예.
네.
상을 받았죠.
네, 그만큼 배구에서 세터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잘 이동을 했습니다. 자, 박사랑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제는 팀을 이끌고 가야 되는 4년차죠?
그렇죠. 네네.
4년차가 됐으니까요. 언제까지 따라갈 겁니까?
언제까지? 예.
네. <laughs> 유망주에서 벗어나야죠.
최다 득점 타나차 선수입니다. 박수빈 세터. 두 번째도 박정아 성공입니다.
네.
그러니까 박사랑 세터가 지금 매 세트 교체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됐을 때 작전상 교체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 지금 토스가 안 돼서 자꾸 교체해서 나가기 때문에.
예. 4대10.
강소휘. 자, 박수빈 세터 머리 위로 테일러.
네, 좋아요. 이런 거예요. 네, 좋은 디그 이후의 결정력.
그렇습니다. 예,
자, 유난히 오늘 강소휘 선수 공격에 대해서는 박정아 선수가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이트 코스 공략이 좋았던 테일러 선수입니다.
네. 아, 그리고 좋은 서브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득점. 박정아, 박수빈.
그렇죠.
네, 다시 박정아.
네. 자, 좋은 토스가 나갔습니다.
예.
자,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한 점의 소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나이스 토스.
박정아 선수 오늘 12득점 하고 있고요. 어르엉 선수 서브 위치에 반영하겠습니다.
네. 자, 뜨고.
네, 박정아 연타 성공입니다.
네. 이원정 선수의 부상으로 박사랑 선수가 많이 뛰었고 또 제3의 세타가 지금 나와서 박수빈 선수가 뛰고 있는데 자, 이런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공격수들이 조금 더 열심히 도와줘야 됩니다.
예, 타나차,
자, 하이안비.
이한비 뜹니다.
아, 터치아웃!
네.